여기 공연을 위해 즐겁게 밴드 연습 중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 당일. 공연 리허설을 하러 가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고, 심지어 주먹 따진까지 하면서 공연이 무산되는데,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영화 러덜리스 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 여기 노래를 부르고 있는 한 훈남 소년. 이 소년의 이름은 조시. 작곡 작사까지 하며 재능이 많아 보입니다. <목소리> 그리고 깔끔한 외모에 잘 나가는 광고 기획사 직원인 오늘의 주인공 샘, hey uh, me no, just, uh, you. You 두 사람의 대화를 보니 부자, 지 간이 평소에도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로 보입니다. <laughs> 그렇게 점심을 먹기로 한 약속 장소에서 아들 조시가 시간이 지나도 오지를 않고 기다리다 지친 샘은 아들에게 음성 메시지를 남기고 그 자리를 떠나려는 찰나 우연히 뉴스를 보게 되는데 다름 아닌 그 뉴스에서는 아들 학교에서 총격 사건이 일어난 것이었죠. 그 사건 이후 샘은 점심 먹자는 통화를 끝으로 사랑하는 아들 조시와 두번 다시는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조시의 죽음에 샘과 그의 아내도 그리고 조시의 여자친구도 말로 할수 없는 슬픔이 다가왔고. 그런 샘을 더힘들게하는 것은 아들을 잃은 슬픔을 생각지도 않은 채총격 사건을 지지하기 위해 집으로 찾아온 기자들의 집요한 인터뷰였습니다. 그렇게 샘은 하나뿐인 아들을 잃어 나날이 절망에 빠졌고 매일 찾아오는 기자들 때문에 점점 지쳐만 갔습니다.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 샘은 아들을 떠나보내 상처를 극복하지 못하고 페인처럼 살고 있었습니다. 잘 나가던 광고 회사를 그만두고 부인과도 이혼을 해 포트에서 혼자 외롭게 살며 페인트를 칠하는 일을 다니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죠. 일을 마친 샘은 직장 동료들과 아마추어 뮤지션들이 공연을 하는 클럽에 가서 맥주를 먹게 되는데 아마추어들이 왜 아마추어인 것을 잘 보여주는 클럽인 것 같습니다. Hey, 그렇게 직장 동료들과 맥주를 한잔하고 보트로 들어오는데 이원한 전부인이 기다리고 있었고 hey. 그녀는 예전에 같이 살던 집을 팔게 되면서 아들 조시의 물건을 샘에게 전달하려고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사실 샘은 아들이 죽었다는 현실에 마주하고 싶지 않았었고 인정하기 싫어서 아들 조시의 물건을 버리려다가 같이 찍은 사진을 보게 되는데 참아버리지 못하고 아들의 물건을 배로 들고 오게 됩니다. 그렇게 쌤은 아들이 남긴 음악들을 하나하나 들어보게 되고, 다시 한번 아들과의 추억을 떠올리게 되는데, 그날 이후 쌤은 아들 조시의 음악을 매분, 매시간, 매일 노래를 듣게 되고, 그의 노래를 따라도 부르는데, 그렇게 점점 쌤은 죽은 아들의 현실을 마주하면서 그를 위해 아마추어 뮤지션 클럽에가 빛을 보지 못한 아들의 노래를 부르기로 결심합니다. 무대에 오는 쌤은 사람들의 관심은 없지만 아들을 생각하며 노래를 부르고 노래를 마친 샘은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코인틴이라는이 awesome. Quintin. 청년은 샘의 노래에 감명을 받았다며 매일 샘을 찾아가 음악을 같이하자고 설득합니다. 처음에 샘은 코인틴의 제안에 관심이 없었지만 그의 끈질긴 노력에 샘은 닫혀 있던 마음을 열게 되고 같이 음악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날 이후 둘이 같이 노래하면서 하나 둘씩 모여 밴드도 결성하게 되는데 그 밴드의 이름은 바로 러들리스. 러들리스는 사람들의 반응도 나쁘지 않았고 지쳐있던 샘의 삶도 점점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 지역에서 밴드 러들리스가 점점 유명해지고 있은 무렵, 죽은 아들 조시의 여자친구였던 케이트가 샘의 앞에 나타나는데 그리고 케이트는 왜 조시의 노래를 부르냐고 샘에게 화를 냅니다. 사실 그녀가 샘에게 그렇게 화내는 데는 이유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샘의 아들 조시는 학교에서 일어난 총기 난사 사건의 피해자가 아닌 살인자인 가해자였고 총기 난사 후 그는 자살을 선택한 거였습니다 I don't need to ask for 그래서 샘은 아들 조시가 저질렀던 죄를 인정하지 못했었고 그 자책감과 상실감으로 세상과 단절하고 도망쳤던 것이었죠. 한편 러들리스가 더큰 무대에서 공연하는 당일, 케이트는 샘을 제외한 멤버들에게 조시에 대한 사실을 알려주게 되는데, 케이트는 당연히 그렇게 진실을 말해야 했고. 또한 그녀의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든 조시의 노래가 공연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I had to quit 그 모든 사실을 안코인티는 살인자의 노래를 불렀다는 죄책감과 샘에 대한 배신감에 밴드와 음악을 그 자리에서 포기합니다.

그리고 음악을 포기한 코인트를 찾아가 샘은 자신 때문에 음악을 포기하지 말라고 조언을 하고 샘은 혼자서 무대에 올라가는데 이번엔 그동안 현실의 도망친가 용서받을 수 없는 아들의 본질로부터 솔직하게 마주하며 노래를 부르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아들이라는 삶의 방향키를 잃어버려 어쩔 줄 모르는 아빠의 모습을 보여준 영화 러덜리스 하지만 아들을 잃어버린 아빠의 사랑을 함부로 다룰 수 없는 게그 아들로 인해 죽은 다른 가족들의 슬픔을 헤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의 가족 시점으로 영화가 진행되었지만 이 주제에 무겁고 한번더 생각하게 하는 이 영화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 신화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